네, 여러분 오늘은 언박싱을 할 거예요. 제가 그 메디큐브에서 행사를 하는 거를 샀거든요. 유재석 행사라고. 아, 메디큐브에서 유재석 세트라고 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유재석 세트 이렇게 해서 팔고 있어요. 가격은 39,900원에 샀어요. 원래가 11만 5천원인데 65% 할인해서 39,900원에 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였어요. 지금이 18일이거든요. 그러니까 31일, 뭐 내일 모레 끝나요. 그러니까 빨리 놓치신 분들 빨리 사십시오. 자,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엔 이레이징크림, 에센스, 이건 왜 있죠? 쇼핑백, 마스크팩, 세럼이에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쇼핑백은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구매할 때 보면 이 쇼핑백도 같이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일단 마스크팩은 제가 지금은 안 쓸 거예요. 나중에 수분 충전하는 마스크 같아요. 일단 이건 나중에. 가장 중요한 이 제품들, 우리 또 샀으면 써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발라볼게요. 지금 얼굴에는 아무것도 안 발라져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50ml 메디큐브 트리플 콜라겐 에센셜 세럼 미백 주름개선 화장품인 것 같아요. 트리플 콜라겐 컴플렉스가 함유된 쫀쫀한 제형의 에멀전으로서 쉽게 메마르고 건조해지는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있게 바꿔주는 세럼이에요. 조금 뭐 보습 그런 건가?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트리플 콜라겐 컴플렉스가 함유된 워터 타입의 에센스로서 지친 피부에 영양감을 부여하여 매끄럽고 촉촉하게 바꿔주는 스킨 에센스입니다. 뭘 먼저 바르? 얘 먼저 바르게 생겼거든요. 검색을 해봐야겠는데, 아, 얘네가 뭐 찰떡 세트래요. 찰떡 세트. 탄력을 보충해주는. 제가 또 탄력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보면 탄력이 별로 없어. 그래서 쭉쭉 늘어요. 얘를 먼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얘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제가 반대로 할 뻔했어요. 까볼게요. 약간 엄마 화장품 냄새가 나요. 늘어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점성 없어요.
일단은 제가 하다라보를 쓰거든요. 하다라보는 좀 쓰고 나면 미끈미끈하고 끈적끈적한 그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얘는 진짜 가볍다. 확실히 물 같아서 흡수가 되게 빠른데요? 좋은데? 하다라보는 마르기까지 되게 오래 걸려요. 그 위에 뭘 선크림이라든가 그런 거 바르기가 되게 좀 걸려요. 근데 이거는 바로 바를 수 있을 것 같아. 세럼으로 가볼게요. 너무 많이 짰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묽어요. 얘는 조금, 얘도 엄마 화장품 냄새 난다. 흡수가 얘도 바로 됐어. 냄새가 진하지 않아서 일단 좋고, 그래서 엄청 얘도 가벼워요. 얘는 피부 장벽 크림, 각질 개선, 피부 장벽 강화, 과색소 침착 개선. 트러블 흔적 고민인 사람들이 이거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마지막까지 꼭 짜서 쓰는 그런 캡도 들어있어요. 그죠? 만나시 비비바 일단 보습력이 좋아서 각질 개선, 그리고 뭐 맞네요. 민감성 피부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써있어요. 너무 길어. 발리는 건 생각보다 뻑뻑한데? <laughs> 뻑뻑해. 아무 냄새 안 나. 견과류 냄새가, 견과류 냄새. 뭔가 촉촉하다 뭐 이런 느낌은 없고, 얘도 가벼워요. 가벼운데 발림성이 조금 빡빡하게 괜찮을까요? 일단 효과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꾸준히 쓰면서 한번 올려볼게요. 꾸준히 쓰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흉이 많은 곳에 조금 더 발라볼게요. 근데 내일 아침 막 뭐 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제품을 같이 봤는데요. 일단 이 팩 같은 경우는 나중에 쓰게 되겠지만 일단 얘네 둘 발림성 좋고 가벼워요. 그리고 수분이 되게 빨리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첫날이고 처음 발라봤기 때문에 아직은 확실히 모르겠어. 계속 꾸준히 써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쓰고 있는 로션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거 다 마무리한, 응? 그거 다 쓰고 나서 바를게요. 흔적 크림이기도 한데 매일매일 사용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1일까지니까 이번 달 일요일까지예요. 그러니까 빨리 사세요. 아무튼 끝! 안녕.